비타굼이 이렇게 인기를 끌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방송이 나간 후 약 오십여 구독자님들께서 주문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극적인 반전은 그 뒤에 일어났습니다. 드신 분들께서 해죽순을 먹여서 키운 굼벵이가 몸에 즉각적으로 반응을 보이자 재주문이 쇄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기를 끄는 상품이라면 황금손 지사와 대리점에서도 공급을 하는 것이 옳겠다는 판단으로 다시 방송을 내보냅니다. 전설 속에서나 들을 수 있었던 맹약 중에서도 최고의 선약으로 치던 굼벵이입니다. 이 특별한 제품도 황금손 본사에서는 주문을 받지 않으며 영상의 후반부에 게재된 지사나 대리점에 신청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로부터 황달이나 복수가 차던 간 질환자들이 특효약으로 여기던 굼벵이였습니다. 몸이 부실한 부모님이나 형제자매님들 그리고 지인들께 선물용으로도 참 좋겠습니다. 가격은 보름치가 한 박스당 택배비 포함 팔만 구천 원으로서 인터넷 가격에 비해 삼만 원가량 저렴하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금손은 지금 미얀마에서 일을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황금손이 경기도 포천에 왔습니다. 포천에 오니까 이렇게 날씨도 좋고 언제 비가 그 많은 비가 쏟아졌느냐는 듯이 이렇게 아주 청명한 어, 이렇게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늘에 저 구름 보이시죠? 전형적인 지금 이제 늦여름 날씨, 매미 소리도 간간히 들리고요. 바람이 살랑거리고, 그리고 기온도 그렇게 덥다고 느끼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아주 참 좋은 그런 아주 아, 오늘 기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황금손이 여기 온 것은요, 아주 특이한 작목을 지금 농사 짓고 계시는 분이신데 이분의 농장을 제가 취재해 가지고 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마당에 널따랗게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조립식이긴 합니다만은 창고가 이렇게 한 백 평 가까이 되는 창고가 이렇게 몇 동이 지어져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 건설회사에서 직원들 숙소용으로 쓰던 곳이라고 하는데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주 귀한 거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한번 제가 봐도 됩니까?
아, 봐도 되죠, 그럼요.
예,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아, 그 말씀을 하시고 오시지.
아, <laughs> 제가 막 쳐들어왔습니다.
저희가 그 정리가 잘 안 돼 있습니다.
와, 이건 뭐 파란 상자가 제가 보니까 한 오십에 한 구십 정도 되는 이런 직사각형 그 상자가 있는데, 야, 직육면체 상자인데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예, 예.
뭘 지금?
여, 여, 여기는 이 사람들 건강에 몸에 좋은 그 혹시 그 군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예, 그 사람들 건강에 좋은, 아, 군뱅이, 예, 예, 들어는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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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군뱅이를 사육하는 농장입니다.
아, 근데 군뱅이 사람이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저희는 식용 군뱅이 전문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아, 식용 군뱅이 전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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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한번 좀 보여주세요.
예, 그럴까요? 한번 봐보세요.
예, 예. 우와, 이야.
예. 지금 이거는 이제, 이제 곧 출하될 이제 두 달 반 이상 키워서, 예, 예, 예.
예, 알에서 깨어난 지 두 달 반. 야, 이렇게 뭐 열심히, 와,
그래서 이 보면은 이제,
와.
예.
아니, 그런데 이게 어떤 용도로 약에 쓰는 거예요?
어, 이제, 이제 우리가 이 군뱅이는 옛날에 그, 뭐 초가상간에서 예, 군뱅이를 먹고 이제 어르신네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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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예, 그 초가 지붕 안에서 예, 굼벵이가 자란다고 그러죠.
그 이제 예, 실제 잘하고 있죠.
실제로 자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군뱅이는 이제 우리들 사람들 몸에 어디에 좋으냐 하면요.
네, 네. 예. 네.
일단 군뱅이는 흰점박이 꽃무지라고 부르는 이제 성충이, 예, 흰점박이 꽃무지, 꽃무지 유충, 예, 예.
네. 꽃, 흰점박이 꽃무지. 아, 예, 예.
얘는 군뱅이가 성충이 되면은 이제 풍뎅이가 돼요.
네, 네.
풍뎅이가 되는데 풍뎅이에 흰 점이 있어서 흰점박이 꽃무지라고 불러요.
예. 아, 꽃무지.
예, 성충이 되면은, 예.
예, 예.
근데 그, 예, 그 흰점박이 꽃무지의 예, 기능이, 예, 이제 우리 사람들한테, 예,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간을 회복시켜준다.
흰점박이 꽃무지. 예. 예. 네. 아, 옛날부터 간 안 좋으신 분들이 황달이나 간, 이렇게 간염이나 뭐 이렇게 간경화 걸린 분들이 이거 드셨다는 이야기는 참 많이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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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간 기능이 떨어지시는 분들, 간경화, 간암, 뭐 이렇게 간 말기 환자, 그 예, 티비에 청계눈설에도 나오더라고요.
예. 네.
간경화 말기 환자가 이거 먹고 나왔다고.
네.
그리고 이제 피를 맑게 해줘요.
피를 맑게 해준다.
예, 예, 예. 어, 농진청에서 이제 발표한 내용인데 이거는 피를 맑게 해주고, 그리고 고단백질이다 보니까 대표적인 이제 기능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은, 예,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벌써 이제 피가 맑아지고 또 그 저기 뭐야 간이 좋아지니까 피곤하고 피로가 다 없어지죠.
예, 예. 네, 네. 예. 네, 네. 고, 고단백, 예. 또 뭐 남성들한테는 뭐 더 좋겠네요.
아, 그거 예 좋죠. 아주 뭐 또 고단백질이다 보니까 남자들 뭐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하여튼 좋다고 하면 뭔지 다 아시겠지만 예.
예. 예. 아, 그런데 뭐 여성들한테는 안 좋겠습니까?
아, 그럼요. 이 여, 여자분들 피부 피부에 또 또 그리고 다이어트에 또 아시는 분들은 많이 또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여성분들. 예. 예.
고, 고단백질이다 보니까 식사량을 줄이면서 이걸로 단백질을 이제 섭취를 해가지고 예, 예.
아하. 네네네. 예. 아하.
그래서 직접 이 군뱅이를 직접 드시지는 못하고 예, 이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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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직접 먹기는 조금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로 만든 제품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아, 지금 만들고 계세요?
예, 예, 있습니다. 예.
아, 어떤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군뱅이를 이용해서 뭐 환이라든가 예, 또 즙, 예, 그 해서 예, 예, 예.
환. 예. 그러니까 이거 액상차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해썹 인증받은 업체에서 가공업체에서 예, 직접 이제 가공을 제조 가공을 해가지고 이제 군뱅이를 어, 사육할 때 에, 저희가 해죽순을 원료 주 원료로 해서 에, 지금 이 사육 톱밥에다가 어, 발효된 톱밥에다가 해죽순을 어, 또 분말로 해가지고 섞기도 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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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예. 분말로. 아, 그러면 이게 해죽순 분말하고 톱밥하고 섞어진 겁니까?
예, 예. 해죽순을 먹인 군뱅이가 되는 거죠.
아이고.
그래서 여기에 해죽순에서 나오는 그 성분들이 예, 예, 예.
네. 폴리페놀, 폴리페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아주 좋죠.
예.
그래서 저희 군뱅이는 이제 면역 강화 기능이 특히 더 좋습니다.
아, 면역, 면역 능력이 좋다는 거죠.
예. 요즘 예, 그래서 코로나가 요즘 한참 뭐 지금 말기라 그래도 또, 또 새로 계속 변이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저는 지금 저희 집 식구는 다들 코로나 다 걸렸는데 애들부터 저만 안 걸렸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정말 저만 안 걸렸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뭐, 저 집 식구들 군뱅이 뭐라 그래도 안 먹더니 결국은 다 걸렸고, 저는 이제 딸 둘에 아들 하나, 우리 집사람 해서 저까지 다섯 명 사는데 저만 안 걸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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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그러시구나.
<laughs> 그렇지. 예, 그래서 군뱅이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
예. 아니, 군뱅이가 뭐 면역력에 좋다 그러면 그 틀림없습니다.
예, 예, 그,
해죽순 드신 분들이 그, 그, 저, 코로나에 아예 접근도 안 하거든요.
예. 그 이제 그 키울 때 분말도 갈아서 주고 또 해죽순을 이제 푹 끓여가지고 물도 같이 이, 저, 저기 발효된 톱밥하고 같이 섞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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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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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죽순 액기스만 먹였네, 완전히. 예. 예.
그래가지고 저는 그 덕 많이 봤습니다. 예, 예.
아하. 아, 그런데 올해 그 연세가 육십이 년생, 올해 예순한 살, 환갑 예순한 살이라 그래, 그, 그러셨는데, 지금 뭐 보니까 전혀 나이 먹은 그런 태가 나질 않아요.
예, 저거 올해, 올해 한가위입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 뭐 군뱅이 역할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거 한 지가 칠 년 됐거든요.
네, 네, 네.
칠 년 전에 제 모습은 어땠는지 모르지만서도 그래도 이제 오랫동안 안 만나다가 뭐 한 육 개월 만에 만나는 친구들 또는 이제 사람들이 점점 갈수록 젊어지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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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예, 오래 만난 친구들이 올해도 아닌데 뭐 육 개월 정도 뭐 일에 서로 바쁘다 보면 육 개월은 예사거든요.
점점 젊어지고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야, 너는 왜 갈수록 젊어지냐. 그리고 또 시골 친구들이 그 뭐 일 년에 한 번씩 저희 총동창회 모임을 하거든요.
<laughs> 예. 네, 네, 네.
어, 모이면은 야, 병길아, 너는 왜 자꾸 그렇게 너 뭐 비결을 말해봐라.
예.
그 군뱅이 먹어라. 나는 왜 니네들 안 먹냐.
네, 네.
내가 그저 주기도 했는데 싫다고 거부감을 막 일으켜요.
아, <laughs>
예.
어,
근데 이 군뱅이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저는 믿고 싶죠. 실제 그러니까.
아, 네, 네,
그리고 저는 어, 새벽에 이제 뭐 술을 먹든 뭘 먹든 간에 열두 시, 한 시에 자면은 새벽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항상 일어납니다.
네, 예. 아하, 네.
피곤한 줄 몰라요. 자기 전에 군뱅이 먹고 또 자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지금 이제 식용으로 그 국가에서 다 식약처에서 인정 다 된 거죠?
예, 그럼요.
아, 예.
식품으로 다 인정된 겁니다.
아, 예.
그래서, 예.
야, 여러분, 여기 우리 홍병길 선생님, 이렇게 이런 농업, 농업인들이 이 지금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산업 발전을 이끌어가는 분들이십니다. 이것은 지금 다 지금 이제 자란 것을 마지막에 여기서 배설물을 배설시키는 단계라고 합니다. 아, 정말 이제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자, 그러면 우리 저 홍병길 우리 선생님, 지금 이 제품까지 그러면 직접 이제 공장에다 위탁시켜서 만든다는 거죠?
예. 예, 오이로 가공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참고로 농장이기 때문에요.
예.
뭐 이렇게 저 여러 가지 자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 제가,
참고로 그거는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그럼 그 제품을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아, 예, 예.
예.
음, 저희 제품은, 어, 예, 비타구입니다.
네, 네. 비타구미네요. 비타구미, 어, 비타민이 함유된 굼벵이란 뜻인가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해썹 인증받은, 이, 받아가지고요.
네, 해삽 인정이 돼 있고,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아, 제품이 이렇게 나와 있답니다.
예. 예, 들어있는데, 예, 이 제품을 따면은 이제, 예, 요러, 요렇게 이제 팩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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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예. 네. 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여기에 이제 군뱅이가 한 팩에 열두 마리에서 열다섯 마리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열둘에서 열다섯 마리 들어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이제 드시는 분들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효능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효능을 보고 계시다.
예, 항상 피로, 피곤하신 분들, 또 수술 후에, 예, 또 이렇게 회복이 이 좀 이제, 예, 하, 빨리 바라시는 분들은 이걸 드시면은 회복 후에 회복이 빨라지시고, 또 맨날 그 일에 지치시고 수험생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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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은 전국의 황금손 지사와 대리점 연락처입니다. 편의상 공일공과 존칭은 생략하고 안내드립니다. 예창근 서울 종로 사칠사사 육공공삼, 허진아 서울 동부 칠오오일 이육사삼, 김미라 서울 남부 칠칠칠구 삼삼삼사, 장수진 서울 양천 삼이오삼 공팔오이, 김재환 서울 서부 오이팔이 팔삼공삼, 백영란 서울 은평 오삼오사 사구삼구, 우재홍 서울 강북 팔공공사 공팔공사, 김민정 서울 송파 이이공공 일칠공오, 신두한 서울 강남 삼육구육 육일일팔, 김주영 서울 경동시장 팔칠팔사 오팔오오, 구항모 서울 성동 삼삼육팔 삼팔일구, 이혜주 서울 성북 육이육일 오일공공, 박지연 서울 도봉 삼구공공 공삼공사, 안용규 서울 중랑 삼이육공 오공일육, 양성복 서울 강서 삼팔팔구 이오오이, 김영섭 서울 강동 팔이사사 육사사팔, 김보경 인천 남동구 구육이구 삼오팔구, 이성희 인천 칠칠공구 칠공일공, 최윤영 인천 송도 이공칠일 삼오칠칠, 송명순 인천 이팔사구 삼사오팔, 최봉옥 경기 수원 칠칠공칠 이공칠삼, 한성심 경기 성남 이육팔이 이팔이오, 고수남 경기 부천 오구이공 칠사이오, 오균면 경기 부천 삼칠칠팔 칠육육오, 김화영 경기 일산 칠삼구이 삼삼칠팔, 이경순 경기 안양 육삼오칠 칠오팔사, 홍병길 경기 포천 삼이일팔 공공육칠, 김순애 경기 가평 오팔구이 구칠오팔, 김치수 경기 하남 삼칠칠구 사일이팔, 한택수 강원 춘천 칠오칠이 삼일공삼, 원주연 강원 홍천 삼공칠칠 삼오육일, 이상원 대전 오사삼육 팔이오구, 안현서 대전 오일오삼 삼일이삼, 윤인선 세종시 오칠삼팔 사삼칠칠, 구본설 충남 당진 칠일이사 사삼공사, 이대겸 충북 청주 구일공사 이사이이, 정남경 충북 충주 삼오칠팔 오공구공, 정성일 전주 구오오사 이공구일, 박지원 전주 칠오오육 칠일칠공, 유성환 전주 삼사육이 공삼공사, 김성중 익산 오오육육 삼이팔이, 김형기 광주 팔사공구 칠구구삼, 주경자 광주 사육일삼 팔공일공, 배정환 전남 화순 삼육공오 오공오삼, 추덕수 전남 순천 삼오구칠 공팔오오, 조옥주 전남 구례 구삼칠이 팔육일팔, 류지엽 전남 영광 삼팔구일 팔공사팔, 최근홍 대구 육육팔오 공일삼육, 안재만 대구 오공사공 사칠칠팔, 이재철 대구 오육일육 삼팔사사, 김원중 대구 오구이오 팔이칠삼, 갱연성 대구 삼사사삼 사삼일팔, 이경옥 대구 동구 육칠칠삼 공팔이구, 이상만 경북 포항 칠칠사공 사팔공공, 우정분 경북 구미 삼오사구 일삼삼사, 배성효 경북 구미 이공삼공 육칠칠육, 김연주 경북 상주 사공삼육 육삼사공, 이종화 경북 문경 삼오삼공 칠칠칠오, 강주연 부산 해운대 칠육오일 사일삼사, 송혜숙 부산 북구 이사일삼 일이사육, 이종연 부산 칠이삼칠 육이공공, 김신 부산 사사칠이 팔오삼팔, 유치원 울산 팔삼삼구 오구육칠, 강용희 경남 창원 오오육육 이칠이일, 강홍수 경남 고성 이사칠이 삼공공사, 김명임 제주 사이이이 구육공일, 송광명 제주 칠육일일 구오이오. 혹시라도 명단에서 누락된 주식회사 황금손 지사장님과 대리점장님들께서는 연락 주십시오. 신속하게 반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